영상 속에서 미림대교, 오키드 스트릿, 운하산, 미림항 이렇게 네 군데가 언급됐어. 그리고 장소마다 똑같은 사람이 등장했지. 남기준이라고 반년 전쯤 은퇴한 탐정이야. 남기준은 4년 전부터 탐정 일을 하기 시작했어. 소문은 안 좋은 편이었고. 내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남기준은 늘 법의 허점이나 불법적인 수단을 이용해서 의뢰인을 도왔다고 해. 남기준은 혼인 상태 조사, 미행, 그리고 뒷조사 같은 의뢰를 주로 받았어. 원칙대로라면 탐정은 사실을 토대로 조사해야 해. 하지만 남기준은 의뢰인이 요구하는 대로 조사를 진행했거든. 예를 들면 부부의 감정이 소원해져서 이혼을 결심한 경우엔 보통 재산 분할이 이루어져. 하지만 가끔 재산 분할을 원치 않으면서 분쟁을 피하고 싶을 때 탐정을 고용해서 배우자의 외도 증거를 찾는 경우도 있어. 배우자에게 외도 행위가 없을 경우 탐정에게 증거 조작을 의뢰하기도 해. 맞아. 남기준은 그런 의뢰를 주로 맡는 탐정이었어. 있어. 그뿐만이 아니라 기소까지 당했는데도 증거 불충분으로 결국 풀려났어. 남기준은 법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서 법을 교묘히 악용하면서도 입건되기 어려운 일들만 골라서 하고 있어. 불미스러운 스캔들 때문도 있고 의뢰인한테 원한을 샀었어. 반년 전쯤 한 기업 임원의 의뢰로 아내의 불륜 증거를 조작하게 됐거든. 그렇게 남기준은 임원의 아내가 한 남자와 호텔에 들어가는 장면을 찍었어. 하지만 법정 공방 중에 사진 속 남자가 아내의 먼 친척 오빠라는 사실이 드러났어. 워낙 연락이 뜸해서 아무도 몰랐던 거지. 배우자가 그걸 빌미로 남편한테 면박을 주면서 이혼 때문에 자기 이름에 먹칠을 했다고 한바탕 난리가 났었어. 결국 그 일로 임원은 크게 망신당하고 회사 내에서 입지도 좁아졌어.
맞아. 한동안 떠들썩했던 사건이거든. 그 뒤로 남기준은 업계에서 종적을 감췄어. 얼핏 보기에는 관련이 없어 보여. 그런데 그 친척 오빠라는 사람이 나타난 타이밍과 장소가 너무 완벽하게 들어맞는 것 같아. 마치 누군가 남기준이 오해해서 실수하도록 일부러 꾸민 일 같다는 느낌이 들어. 모든 우연 뒤에는 필연이 있다. 수수께끼는 허울뿐인 줄만 알았는데 스핑크스가 탐정들을 은퇴하도록 협박한 건 어쩌면 다른 이유가 있을지도 몰라. 어쩌면 나한테 다른 목적을 갖고 있을지도 몰라. 뭐, 미림시 최고의 탐정이랑 승부를 겨루고 싶어서 안달이 났다던가 할 수도 있지. 자, 스핑크스랑 내 문제는 일단 미뤄두고 우선 남기준부터 분석해보자. 그건 남기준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봐야 알 것 같아. 그럴 필요도 없을 것 같아. 영상 속에 힌트가 있어. 남기준이 쇼핑백을 들고 있는데 물건이 많지도 않고 대부분이 일상용품이야. 그러니까 여긴 남기준의 집과 가까운 곳이라는 거지. 쇼핑백 로고가 새겨진 슈퍼를 기준으로 반경 5km의 원을 그려보자. 일상적인 활동 범위는 보통 3km 정도야. 그런데 이번엔 위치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5km로 확대하는 거지. 세 번의 라이브 영상에서 모두 스핑크스의 수수께끼를 암시하는 액자에 파이라는 문자가 새겨져 있었어. 그게 바로 이번 사건을 꾸민 사람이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겠지.
없어. 그렇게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진 않을 거야. 파이는 그리스 문자의 21번째 글자야. 수학, 물리학, 그리고 공학에서 각기 다른 의미로 사용되고 있어. 자속, 디옵트리, 오일러 피 함수. 대체 무슨 의미지? 그림? 파이가 그림과 관련된 거라면. 맞아. 파이는 수학에서 황금비를 뜻하기도 해. 황금비에서 처음 세 자릿수의 근사값을 구하면 0.618이 나와. 아니, 아마 노틸러스 바 여기일 거야. 앵무조개 껍데기의 절단면을 보면 나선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피보나치 수열이 숨겨져 있거든. 피보나치 수열에서 이웃하는 두 항 사이의 비율은 황금비에 가까워. 어제 내가 휴대폰 번호로 전이안의 이동 경로를 추적할 수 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 방금 전이안의 이동 경로를 확인해 봤는데 몇 시간 전부터 노틸러스 바 근처를 배회 중이야.
하, 이 자식이 진짜 도와줄 거면 끝까지 도와줘야지. 실력도 있으면서 왜 수수께끼 만드는 건 안 도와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추리엔 진짜 소질이 없어서. 조금만 실력이 있었더라면 스핑크스의 수수께끼를 그렇게 허접하게 만들진 않았겠죠. 그날 라이브 방송이 끝나고 사람들에게 몰매를 맞았어요.
잠깐만, 찾아보는 중이야. 찾았어. 겹치는 부분이 딱 하나 있어. 전에 그랬잖아. 남기준이 기업 임원의 의뢰로 그 배우자의 외도 증거를 조작하려 했다고.
바로 그 사건 속에 남기준과 전이안의 공통분모가 있어. 임원의 아내한테 한서희라는 쌍둥이 여동생이 있는데 이 사람이 전이안의 소꿉친구야. 전이안은 우리한테 아직 숨긴 게 많을 거야. 전이안, 남기준, 스핑크스 중에서 누굴 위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노틸러스 바에 한번 가보자.